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너무 많이 올리는 것 같은데 그냥 먹을 때마다 그냥 찍는 것 같아요. 그래도 <laughs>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먹을 것은 풀무원 다논 I love yogurt 딸기 맛이고요. 그리고 이거 한 반 정도 남았는데 다 마실 거예요. 뼈에 쏙쏙 고칼슘 우유. 잘 먹겠습니다. 클리어. 우유 다 먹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따라 먹겠습니다. 다 먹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빨리 키가 많이 크고 싶은데 고3이라서 더 클란지 안 클란지는 모르겠지만 키 크는 음식 중에 맨날 우유가 포함되어 있길래 중학교 3학년 때 엄청나게 많이 마셨는데 그게 키가 아니고 살로 갔어요. 아쉽다. 막 우유 반에 안 먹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막 우유 최대로 많이 먹을 때는 막 13개씩 먹었거든요. 근데 그게 살로 가버렸네요. 아쉽게. 많이 먹고 운동을 했었어야 되는데. 예전 이러다가 <laughs> 보여주다가 훔쳤어요. 오란씨인가? 다 먹었습니다. 또 클리어. 빠이빠이.